미인과 노인과 아이는 구독해야 한다는 게 내 원칙입니다. 단! 결! 어, 됐다. 괜찮은 것 같아. 아, 그리고 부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. 어제 그 부산을 제가 갔다, 자, 빗썸페 갔다 왔는데, 어, 내가 좀 미안하더라. 어? 그 비제이 내가 좀 가서 먼저 인사를 건네, 상대방, 나도 이게 불편하면 상대방도 나에 대해서 불편할 수가 있어. 뭐 인사 부분이나 내가 먼저 갔어야 되는데 나 못 가겠더라고. 너무 나, 내 좀 사람들 많은 곳에 가면 약간 쫄, 쫄게 되거든. 약간 쫄아요, 제가. 그래가지고 뭐 이따가 러, 러너님을 만났어. 러너님을 만났는데, 와, 러너님이 내 친구가 진짜 그 지송빠레 있죠. 지송빠레. 지송이. 박지송이가 어, 카메라 들어주고 이게 하는 친구, 저 어렸을 때부터 친한 친구. 그 친구가 러너 팬, 러너님 팬이에요. 엄청나게 팬이야. 진짜 거의 뭐 연예인 수준으로 좋아하는데, 만났는데 러너님이 날 너무 반가워해 주는 거야. 막 편, 팬이래 나를. 그래가지고 어, 나, 어, 나도 팬인데. 그래가지고 오지게 둘이 얘기했어. 가서 둘이 오지게 얘기했어. 거의 뭐 한 시간, 한 시간 정도 얘기를 했잖아. 사람이 거의 한 시간 정도 얘기하면은 솔직하게 뭐 얘기 안 하잖아요. 무슨 가정사까지 다 텄어. 한 시간 만에. <laughs> 뭔 말인지 알아요? 한 시간 만에 가정, 여태 살아온 환경을 다 얘기했어. 그 정도로 얘기를 많이 했어. 대화가 너무 잘 통하더라고. 대화가 너무, 결론은 어, 되게, 되게 좋아.
좀 마음이 잘 맞는 사람 비제이 중에 만난 게 진짜 이게 좀 신기했지.
음.
어.
어, 진짜 존나 <laughs> 골 깠어.
어, 내가 그래서 내가 다, 다 다음 날인가 방송에서 너랑 친해졌다고 얘기하니까 시청자들이 놀래더라.
어. 아, 나, 나도, 나도. 근데 나도 그럴, 나도 그럴 줄은 몰랐지. 예상도 못했지.
어, 사랑해, 남순아.
진짜. 숨겨왔던 나의 아까 진짜 이 새끼는 <laughs> 걔, 얘, 내가 볼 때는 얘, 내가, 얘가 내가 볼 때는 한번 경험은 있을 것 같아. 어우, 진짜.
음.
컨셉이, 아, 진짜 나 한번 경험은 있지. 솔직하게 가보자.
아이, 뭔 소리야.
어, 근데 진짜 그, 그럴 때마다 역겨.
뭐 경험, 아이, 경험, 무슨 경험이야, 아니야. 너, 너 그 콘텐츠 하나 찍더만.
뭐,
어, 가끔 하더만 우결.
뭐, 우결?
탐나더라. <clears throat> 우비, 우리 비누 줍자.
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.
<laughs> 아이, 장난이지.
내가 알아서 하지.